박나래 전 매니저 3천만원 횡령 의혹. 이게 그 내용이던데, 그 뭐더라? 행사비. 예. 내용 자체가 뭐 별건 없고요. 그냥 행사비를 횡령한 의혹이라고 합니다. 댓글을 보고 싶은데 댓글이 잠겨 있고, 지금 임성근 씨 때문에 약간 박나래랑 그 매니저 이 기사가 약간 좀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죠. 아무래도 좀, 그리고 좀 피곤하고, 두 분이 좀 알아서 하시고 두 분 다 이제 뭐 좀 안 보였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뭐 매니저도 아마 매니저 활동을 즉각적으로 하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매니저들끼리도 별로 좋게 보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네.